네, 유튜브분들 안녕하세요. 강신대오파입니다. 자, 진짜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강화장사 매물 추천입니다. 진짜 너무 오랜만인데 우리 여러분들이 어떻게 돈을 벌을까 좀 고민을 하다가 그냥 제 방법을 알려드리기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4카강장이고요. 오늘은 일단 매물 먼저 보시겠습니다. 바로 이 카이 하베르츠입니다. 네, 카이 하베르츠고요. 요거 4카강장 할 건데 어떻게 하냐. 자, 일단 저는 2카 하한가로 구매하면 지금도 하한가 올라와 있어요. 심지어 저는 이걸 미리 구매를 해놨습니다. 2카를 구매해줘요. 하한가 4390만원 구매해줍니다. 근데 왜 2카를 사냐? 자, 1카가 2천만원이에요. 근데 1카에서 2카 강화하는데 3천만원이 들어요. 5천만원이죠. 그럴 바에 2카를 사죠. 그리고 3천만원이 들어도 풀게이지가 아니에요. 그럼 터질 확률이 있다는 거죠. 터지면 쌉손해. 그렇기 때문에 2카를 하한가에 구매를 꼭 하셔야 됩니다. 꼭이요, 꼭. 그 다음에 다음 재료값 설명을 드릴게요. 자, 98 오버롤 4장 구매 시에 8천만원이 소비가 듭니다. 근데 99 오버롤 3장을 구매 시 9천만원이 들어요. 이게 풀게이지 방법이거든요. 풀게이지. 근데 저는 풀게이지를 안 할 거예요. 왜? 재료값이 너무 많이 들잖아. 맞죠? 재료값 너무 많이 들죠? 쭉 가서 보죠. 저는 어떻게 할 거냐? 저는 97짜리 3장을 살 겁니다. 그리고 96짜리 2장을 살 거고요. 챔스 시즌이 싸니깐요. 여기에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챔스 시즌이 싸요. 그래서 싼 거 찾아가지고 사시면 됩니다. 여기 싼 거 있죠? 3장을 딱 사요. 그러면은 97 오버롤 3장 구매. 그리고 96 오버롤 2장 구매할 거니깐요. 이거는 풀게이지 아님. 그래서 96짜리 이것도 싼 거, 여기 싸다.
하면은 1260만원. 자, 이렇게만 봐도 싸지 않아요? 자, 보시면요. 자, 1카를 만약 2카를 구매하고 나서 4390만원 더하기, 잘 봐요. 여기다 8천만원만 넣어도 1억 2천이에요. 그럼 3카를 사는 게 낫습니다. 맞죠? 근데 요거 9천만원 더하면 이것도 1억 3천 정도 하기 때문에 3카를 그냥 사는 게 나아요. 근데 풀게이지 아니게 간다고 하면 요거는 저 들었을 때 하면은 8,300만원밖에 안 나옵니다. 훨씬 이득, 5천만원을 절약하는 거예요. 인정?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저는 갑니다. 풀게이지는 아닐지언정 거의 붙는다고 생각하고 가거든요. 자, 게이지는 대략 4.12칸 정도 채워지는 걸로 확인됩니다. 그래서 3카를 먼저 강화를 해줄 때 삭! 그렇죠. 이렇게 붙어주면 이득, 벌써 이득이잖아요. 이렇게만 팔아도 돼 솔직히. 근데 팔면 큰 이득은 안 나오니까 안 하는 거고, 여기서 4카를 가야 돼요. 4카를 가는 방법. 자 이제 이게 3카 갈 때죠. 3카 갈 때 풀게이지 방법, 그리고 4카 갈 때 방법. 풀게이지는 100짜리 4장입니다. 100짜리 4장이죠. 얼마지? 100짜리면? 대략 이건 3카 정도로 볼게요. 싸게. 3카 챔스 시즌이나 이런 게 좀 쌀 거예요. 대략 한 6천만원 하는 것 같거든요. 예, 대략 한 6천만원. 1카를 볼까? 5천만원도 있네요. 예. 6천만원 치겠습니다. 대략 6천이니깐요. 그러면은 6천만원 4장이면 얼마예요? 2억 4천이죠. 그러면 2억 4천만원 듭니다. 하지만 풀게이지 X일 때 전 어떻게 하냐면 장 그리고 98짜리 장, 저는 이렇게 갑니다. 보여드릴게요. 금액이 뭐 다 거기서 거깁니다. 오, 싸다. 2870. 두 개 더 사요 그냥. 그냥 하고 98짜리.
두 개 사요. 자, 금액을 보겠습니다. 받으면 이 금액이 나옵니다. 응? 총 1억 3천 3,100만원. 와, 1억 1천만원 차이가 나요. 1억 1천만원 차이. 훨씬 이득이겠죠. 저는 이렇게 갑니다. 게이지는 당연히 풀게이지가 아닙니다. 보여드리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4.5 비슷해요. 아까랑. 아까랑 비슷해요. 이건 붙으면 개이득이거든. 자, 그냥 갈게요. 하베르츠가 여기서 자, 이렇게 붙으면 되는 겁니다. 5억이 넘어갔고요. 네, 개이득이죠. 개이득이고요. 자, 계산기를 두들겨 볼게요. 자, 1억 3,100만원, 1억 4,300만원. 아니, 잘못한 것 같은데? 잘못한 것 같은데 여기서 2억 들어요. 총 비용, 사용 비용은 2억. 자, 판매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지금 5억 1천 정도로 떨어졌네요. 5억 1천까지 떨어졌어요. 5억 1천에 팔게요. 자, 5억 1천에 판다 쳤을 때 판매 비용 5억 1천, 총 사용 비용이 2억, 판매 비용 5억 1천이죠. 자, 수수료 계산할게요. 곱하기 0.8, 4억, 4억 800만원. 그럼 총 대략 이제 여기서 이걸 빼면 되죠. 우리는 2억을 사용했죠. 2억 이득, 2억 가량 이득. 이렇게 되면 2억 이득인 거예요. 붙으면 너무 큰 이득이지 않나요? 예, 저는 큰 이득이라 생각하고요. 물론 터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붙이신다면 2억가량이 이득인 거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딱 여기서 멈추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